의석을 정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이백사십이 회 수영구의회 정례회 제일 차 예산결산특별위원회 회의를 개회하겠습니다. 오늘 회의는 위원 여러분 의석에 배부해드린 의사일정과 같이 제이백사십이 회 수영구의회 정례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장과 간사 선임을 위해 개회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의사 직원으로부터 보고사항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의사담당 직원 이민수입니다. 보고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금일 열한 시에 개의된 제이백사십이 회 수영구의회 정례 제일 차 본회의에서 예산결산특별위원회가 여덟 명의 위원으로 구성됨에 따라 수영구의회 위원회 조례 제십사 조 제이 항에 의하여 위원 중 연장자이신 김진 위원께서 위원장 직무대행으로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장과 간사 선임을 위하여 금일 회의를 소집하게 되었습니다. 이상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의사일정 제일 항 위원장 선임의 건을 상정합니다. 특별위원회 위원장은 부산광역시 수영구의회 위원회 조례 제십사 조 제일 항의 규정에 의해 호선토록 되어 있으며 호선 방법에는 구두 호천이나 투표 등의 방법이 있습니다마는 회의 전 위원님들과 협의한 바와 같이 손사라 위원을 이번 정례회 기간 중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장으로 선임하고자 하는데 위원 여러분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 없으므로 손사라 위원이 예산결산특별위원장으로 선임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손사라 위원장께서는 위원장석으로 나오, 나오셔서 인사 말씀과 이후 회의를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동료 위원 여러분, 제이백사십이 회 수영구의회 정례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장으로 선임된 손사라 위원입니다. 이번 정례회 기간 동안 처리할 예산안 등 안건 심사 시 위원 여러분의 많은 협조를 당부드리며 본 위원회가 차질 없이 진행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이 항 간사 선임의 건을 상정합니다. 그럼 회의 전 위원님들과 협의한 바와 같이 김진 위원을 예산결산특별위원회 간사로 선임하고자 하는데 위원 여러분 이의 있으십니까? 이의 없으므로 김진 위원이 예산결산특별위원회 간사로 선임되었음을 선포합니다.
그러면 김진 간사님 인사 말씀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동료위원 여러분, 제이백사십이 회 정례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 간사로 선임된 김진 위원입니다. 간사로 선임되어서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하며 제이백사십이 회 정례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가 원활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진 간사님 수고하셨습니다. 존경하는 동료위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제이백사십이 회 정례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안건심사 시 위원 여러분의 많은 협조를 당부드리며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오일 열 시 삼십 분에 개회될 제이 차 예산결산특별위원회 회의에서 다시 뵙도록 하고 오늘 일정은 이것으로 모두 마치겠습니다. 이만 산회를 선포합니다.